왜요? 왜 그러세요? 말씀했죠? <laughs> 한 번만 써주세요.
안 보이는데요, 제가?
<laughs> 와, 근데 머리 얼마나 작은 거야.
은보는 내
네네, 냥냥냥냥냥 그거.
누나 나 죽어.
이 컨텐츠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꿈은 이루어졌습니다.
견스튜디오.
재밌다.
이게 뭐죠? 견냥씨?
써있는 거 읽어보시겠어요?
한국말이 서툰 당신, 이 책만 있으면 이제 나도 한국어 마스터. 하루에 세 장씩 풀어오세요. 숙제예요. 정말 이렇게 챙겨주는 건 견냥밖에 없죠? 하핫! 조금 구겨진 건 애교로 봐주세요. 머리 쿵! 하고 만 오 세짜리 재밌다 한글 쓰기를 보내주셨어요.
네. 어, 정말 유익할 겁니다.
저걸로 제가 나중에 컨텐츠 한번 제대로 뽑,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좋아요. 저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근데 은근히 자부심 있는 거는 그거예요. 나 은근히 맞춤법 잘 맞춰.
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글을 되게 못 쓰세요.
글씨체를.
어, 저번에 보고 어, 어떡하면 좋을까까지 생각했다니까 어떡하면 좋지?
알겠습니다.
<laughs> 어, 이제 뭐, 뭐야?
옷이 하나 더 있을 텐데. 어? 잠시만요. 오해하지 마시고요. 코스프레 이런 게 아닙니다. 잠옷이에요.
잠옷이래요, 잠옷.
잠옷이에요.
잠옷.
잠옷. 예, 공주 잠옷을 그냥 보낸 겁니다.
<laughs>
저 그런 걸로 선 넘는 사람 아니거든요, 여러분.
어, 근데 이게 원피스네요. 이렇, 이렇게 그냥 길어요.
그쵸? 왜냐면 원피스가 잠자기 편해, 입고.
저희가 다 알았습니다.
어, 별로 안 편해요. 일어나 보면 이거 위로 다 올라가 있습니다.
그래도 짝 달라붙는 거 싫어하신다고 하셨으니까.
그렇다고 뭐 완전히 헐렁한 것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그래도 복망이 준 거는 좀 다르지.
그래도 그치.
그럼 원래 선물은 당사자가 안 사는 거를 사주는 게 맞는
그쵸.
잠꼬대가 심하신가 봐요.
거거든.
옷이 다 올라가 있다니.
맞죠, 맞죠. 그게 맞죠. 그게 국룰이죠.
음.
그것도 혹시 인스타 올려주시나요?
고 자나보네요.
생각해 볼게요. 자, 다음.
오케이! 됐어. 이러면 극락이다.
아!
어? 이거는 뭐지? 나 이거 왠지 뭔지 알 것 같아.
응! 빨리 열어봐!
나 뭔가 <laughs> 초등학생 때로 돌아간 느낌이야.
빨리, 빨리 열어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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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와! 헐! 이거!
와, 축구 필통이야. 와, 이거 있으면은 존나 십인싸였는데 부러워가지고 맨날 엄마한테 사달라 쪼르고 그랬는데. 쉬는 시간, 점심시간 때 나란히 줄 서. 필통 주인은 가만 앉아서 다음. 그럼 다음 상대 와가지고 나도 가지고 놀아도 돼? 해가지고 일 대일 붙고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친구 생일 선물 사줄 거 없으면 필통이랑 학용품 사주는 거 국룰이었는데.
아 어떻게 제가 딱 노리는 대로 다 잘 이렇게 좀 좋아해 주시니깐 굉장히 좀 뿌듯하네요.
아, 전 진짜 만족합니다.
전화 물결표 팔 개월.
제가 옛날에 진짜 많이 부러워했었어요. 애들 거 보면서. 나이는 스물여섯이지만 취향과 말투는 저의 삼촌 뺨치는 당신. 당신을 위해 추억에 잠길 수 있는 선물. 학교에서 이 필통을 가지고 있다면 이제 당신도 인싸. 맞아! 주변에 친구들이 끊임없이 모여들 거예요. 학교를 안 다닌다고요? 어쩌라고요? 그럼 혼자 노세요.
<laughs> 어쩌라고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오늘 받았던 선-, 선물 중에 역대급으로 뭔가 기분이가 묘하고 좋은데?
어라? 내가 그려준 티는?
그거는 역, 역대급이고 이거는 역대급. 그 다음에 한글책도 역, 역대, 역, 역대급. 진짜로. 예뻐. 이거 정리할 수 있는 구간도 있어. 공부도 안 하는 애들이 필통 뭐 있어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필통 선물 받으면은 어, 샤프랑 맞아!
맞아. 새 연필들 막
쇠연필이랑 샤프 같은 거 딱 꽂아 놓는데 결국
겁나 긴 거 막. 그리고 항상 지우개 그 연필 못 꽂는 뒷칸에 혼자 대굴대굴 굴러다니고.
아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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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.
네, 그 다음 하나 꺼내주시죠.
무슨
그거는 미몽이 선물.
아니 저한테 선물을 주셔야죠 왜. 아니 그럴 거면 우리 흑맥 것도 주지.
들어봐. 흑맥 것도 있어! 그냥 들어봐. 원래 우리가 삼십만 원까지 쓰는 거였잖아요.
음 네.
최대. 저는 사십만 원 가까이 썼습니다. 그래서 부가적인 거예요, 그것들 그냥. 컨텐츠는 따로 있습니다. 견냥 거 다 있어요. 아직 많아요. 그냥 보내는 김에 애들 것도 보낸 거예요. 거기 누르면은 그거 팔딱팔딱 뛰는 것도 있거든요, 버튼.
어.
아니, 활어를 선물해주시면 어떡합니까? 공파씨 키읔.
그런 거 보면서 이제 미몽이가 막 파다닥 파다닥 거리면서 노는 거 보면서 기분 되게 좋아진다니까? 별론가요?
이거 소리가 너무 귀엽지 않아?
빠까빠까 빠까빠까 좋아. 제, 죄송한데 그 미몽이 다 장난감이라니까 본인이 가지고 노세요. 어, 그 다음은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제모크림. 견냥씨? 언젠가 벌칙으로 털을 제모할 때가 온다면 이 선물이 되었으면 좋 키키키키키키 겟 키키키키키키키키 써요 키키키키키라고 그냥 벌칙 때문에 한번 보내주셨네요.
킹씨는 방금 빠따 없죠.
뭐지?
다음 저 보여드리면 되나요?
네! 한번 봐주세요. 바로?
고양이를 보내셨네.
아이고, 맞습니다.
똔똔 똔똔한 고양인데요? <laughs>
<laughs>
공파님, 이게 마지막이에요.
아 근데 그게 이게 사실 늦게 가고 있는 게 하나 더 있기는 해요.
이게
한 박스가.
네?
한국에서 산 게 있고 캐나다에서 미리 지금 사 놓은 게 있는데 얘가 이제 막혀서 안 가고 있는 거예요. 저도 원래 견냥이처럼 이렇게 제작해 가지고 준비한 게 몇 개 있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
어쩔 수 없네 그러면.
네. 그래서 이런저런 일들이 좀 있어 가지고.
이거는 눈의 피로를 쉽게 풀어주는 스마트 무선 눈 마사지기.
그거 꽤 비싼 거예요. 근데 저희 집에도 그거 하나 있거든요. 저희 엄마가 써서 저도 자 자주 쓰는데 그 되게 좋아요.
오.
어쨌든 견냥이가 메이플 타 포포 서버도 스물 포포 서버도 스물다섯 시간씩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
예? 뭐야? 왜 뭐요?
그런 똥게임을 순간 제가 언급을 해 가지고.
근데 나 이거 있어.
그건 몰랐네.
음, 모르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공파님 걸 사용할 것 같아요. 달라요.
음. 다른 것들은 제가 그러면은 어떻게 빨리빨리 flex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!
자, 그 그다음 선물. 어 황금 구렁이를 설마 이게 똥인가요, 얘가?
네네, 그렇습니다. 그 매번 변을 보실 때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걸로 보아서는 꾸준하게 섭취하시면 괜찮지 않을까.
맞아요.
그거 은근히 비싸요.
방송 키기 전에 항상 화장실에서 삼십 분 이상을 소비하고 술만 마시면 자다가도 싸는 술똥. 어떻게 보면 장실을 자주 가서 장이 건강한 것 같지만 매번 돌 같은 똥 때문에 피똥을 보신다고요? 그런 당신의 장을 위해 준비했어요. 이것만 있으면 이제 나도 황금똥을! 하고 또 따봉 이모티콘을 그려주셨네요. 아 아무튼 이것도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 먹고 빨리빨리 건강해질게요, 장.
네. 그 효과가 있기를 바라봅니다.
역시 우리 꼭 후기 알려드릴게요, 제가.
네네네.
아 선물로 아 네 선물로 주신 거니까.
좋아요.
이게 이게 뭐지?
이제 피피엘 맛집이네요.
이게 조그만 박스가 두 개가 왔는데 얼굴 캔들? 이게 뭐죠?
그건 저도 열어보지 않았습니다.
어 냄새 되게 좋다. 약간 방향제 같은.
이쯤 되면 자매품이 민홍이 털이 아닐까?
<laughs>
이거 혹시 제 얼굴인가요?
네.
이거 제 얼굴이잖아요. 아니 이거 불타 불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거 아니, 아니요.
초 네.
아니 불 붙이는 거 아니고 장식품으로 사용하시기를 바라고 있죠.
아 근데 진짜 존나 부담스럽게 쳐다봐 이 새끼.
하나 더 있잖아요. 하나 더 까주세요.
아 주번 때 사진은 이쁜 걸로 했겠지. 인스타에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도 있는데 꽤나. 한번 보겠습니다.
어? 헐, 견냥.
응?
얘 똑바로 안 했어.
응? 벗겨진 거 아니야? 포장지에?
어, 포장지에 붙었어.
헐.
얘네 뭐야? 여기 있어. 내 얼굴, 내 얼굴 왜 여기 있어? 어, 존나 하찮게 쓰레기 다 찢겨 있는데 여기 붙어있어. 내 얼굴 뭐야? 표정 존나 꼴받아 씨.
일부러 약간 되게 가짠지만 자신감 넘치는 그런 걸로 좀 골랐어.
뭔가 세상의 모든 여자를 꼬실 수 있을 것 같다는 표정으로 하시네요.
어 어 어 어.
형이 직접 자기 얼굴 그려보면 어떨까?
응.
관종인 당신에게 딱 맞는 선물, 향이 정말 좋은 캔들인데 관상용으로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. 특히 캠방하실 땐 잘 보이는 곳에 두시면 방송이 더 잘 될 거예요. 아, 감사합니다. 제 방송까지 이렇게 신경 써주시고.
아 아닙니다.
아, 이렇게 끝입니다, 견냥씨.
아 짝짝짝짝짝짝짝짝짝.
아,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 여기저기 전시도 하고 컨텐츠로도 잘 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선물 진짜 다 마음에 들어요.
어 저도 다 마음에 듭니다. 원래 저도 좀 한두 개는 준비를 했었는데 안 보낸 것들이 있거든요.
네.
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만들다가 포기한 것들이에요.
어? 뭔데요?
이렇게 생겼는데
와, 저거를 하고 있었다고 진짜?
예. 이걸 하고 있었는데 <laughs> 언젠가, 언젠가 한국에 오시게 된다면 이거를 그냥 던져 드리겠습니다.
헐, 귀여워. 비니 쓰고 있어. 언젠가. 그러면은 그거는 제가 그거는 제가 그러면은 우결 이 주년 때 받아갈게요.
예? 뭐 언제까지 우려먹어 우결을.
이 주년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. 올해 내가 만약에 한국에 갈 수 있다면 전 쿨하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.
아 잠깐만.
어림도 없지.
한국에 본인이 오면은 나를 보내주고 못 오면 계속 붙잡고 있는 거야?
네. 그냥 일 주년 하면서 되게 좋은 추억 많았잖아.
아 많았죠. 저희 많았죠.
어, 조금 더 해도 괜찮잖아요.
그럼요. 아이 공파님 아 예 그럼요.
그럼요.
아 제가 잠깐 졸았네요?
그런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. 그냥 일 년 동안
네.
로딩 중.
저랑 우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야말로 네 일 년 동안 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받아주심에 있어서도 너무 감사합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.
저 또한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음. 빨리 딱 대세요. 짠! 짠!
이게 뭐지?
따다따따. 아, 편지. 아, 이거지. 견냥 조금만 웃을게요. 자, 감독님. 감독님 레디. 눈, 눈, 아, 아이고, 조금, 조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
오케이.
하하하.
너무 너무 좋네요. 됐다. 신나시죠?
너무 재밌네요. 정말 즐거워요. 무야호.
<laughs> 무야호 뭐야?
자희님 인상 피세요. 크크크크크.
무야호.
무야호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